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수경화실에서 와이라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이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와이, 왜라는 뜻이죠. 벌써 7번째 시간이네요. 와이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컨텐츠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경화실 여러분들께 혹은 선생님들께 제가 하나의 명화 작품을 보여드리고 어떻게 보이는지 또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를 인터뷰를 해본 영상입니다. 하나의 작품을 보고 과연 어떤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해당 작품은 영상의 가장 마지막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개인들의 의견을 들으시면서 과연 어떤 작품일지 상상해 보시는 재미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어떠한 한 작품을 보고 많은 다양한 의견들이 있으실 건데요. 그런 의견들을 들으시면서 나와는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는 그런 흥미로운 시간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본 영상의 작품 감상은 개인의 의견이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와이 7번째 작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돈 많은 부유층의 <laughs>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아니, 돈 많은 부유층?
아주머니? 네.
네.
뭐야 이거? 이거 사람 얼굴이야? 해골 같네? 사람 얼굴이야?
장발이고.
눈 이런데? 감은 건가?
눈 감고 있는 거지.
아, 감고 있는 거구나.
응. 머리 들고 있는 거 아니야? 머리 잘라버리는 거야.
머리 쥐어잡고 있네?
그죠? 근데 이거 과일인가, 뒤에?
되게 벽화 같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초콜릿 포장지 같아요.
오, 맞아.
고급스러운
고급스러운 초콜릿 포장지. 근데 진짜 이 그림이 클까? 멋있을 것 같아. 이런데 색깔 너무 예쁘다. 근데 되게 살결을 표현한 거랑.
꿈에서 보는 그런 <laughs> 뭔지 알아요?
꿈에서 본 느낌?
몽환적이야 약간.
와, 근데 이건 진짜.
그래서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그래서 나 이 살을 보다가 갑자기 어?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 명화를 초콜릿 포장지로 많이 쓰는구나.
이건 좀 무섭겠는데, 이거는?
표정이 너무
승리의 표정인가?
복수인가?
뭔가 다 이룬 듯한 머리 들고 있는 것 치고는 되게 평온한 얼굴인 것 같아.
행복해 보여.
한 남자 얼굴 같기도 하고.
복수했나봐. <laughs>
복수.
이제 끝났다.
그러니까 이제 끝났다. 이제 난 다 했다. 여한이 없다. <laughs>
근데 왜 헐거벗고 있지?
<laughs> 그런 의문은 가진 적이 없는데 왜 헐거먹고 있을까요? 근데 막 그렇게 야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음.
근데 진짜 약간 숭고미? <laughs> 모든 걸 다 이룬 듯한.
성공.
<laughs>
되게 편안함?
편하네요?
표정이 되게 편한데요?
야.
근데 루즈한 느낌. 힘이 다 쫙 빠진 느낌.
아, 루즈. 나.
귀부인 같은 느낌?
귀부인.
<laughs> 골드가 많아서.
골드.
<laughs> 예. 그리고 표정이랑 이미지 자체도 강한 여성상, 강한 여성상인데 나름 이 여자는 되게 아름다워 보이고 싶은, 어떻게 보면 또 관능적이기도 하고.
아. 네. 네. 아, 네.
예.
첫인상은 되게 아파 보였는데요.
네.
아픈 게 아니라 뭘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뭘 느끼고, 남자 머리인데? 뭐지? 남자 머리가 잘려있는 느낌 같기도 하고 오묘한데? 관 속에 누워있는 모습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그리스 여신상을 그러니까 색깔과 피부와 이렇게 옷을 입힌 것과 안 입힌 것을 대비해서 이렇게 보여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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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 무늬 자체가 그리스 시대, 아니 그리스인가 로마 시대 그 황금 시대의 배경으로 해서 이 여인을 이렇게 표현화시키는데 여기는 본연의 모습이고 여기는 이제 문명의 모습을 이렇게 대비해서 보여주는 거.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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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편안해 보이고요.
네.
어떻게 보면 <laughs> 죽기 전의 모습 같기도 해요.
죽기 전?
네. 네, 죽음 직전에 편안한.
아니면 죽기 직전의 편안함?
네, 근데 죽는데 아름답게 죽는 것 같은 느낌.
와.
네.
약간 약에 취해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몽환적인 것 같아요.
네. 몽환적이다.
예, 약간 화려하기도 하고,
네.
제가 약간 좋아하고 추구하는 그림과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환상적이고 약간 화려한 느낌?
네. 아.
뭔가 딱 누가 봐도 예쁘다.
네.
근데 흔하게 막 예쁘고 아기자기한 게 아니고 약간 진짜 약에 취한 듯한
네. 약에 취한 느낌?
약간 변태 같은 느낌이긴 한데 <laughs> 그런, 그런 걸 제가 좀 좋아하나 봐요.
변태. <laughs> 아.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아사무사한 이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여자가 일단 너무 행복해 보이고요.
네.
제가 노란색을 좋아해서
네.
환상적이네요.
골드 아닙니까? 골드.
네, 골드.
네.
금으로 만든.
저런 행복한 표정을 얼마나 항상 지을 수 있을까? 금에 둘려 있으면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부자라서.
<laughs> 부자라서 뭘로 행복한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이제 이 그림을 볼 때마다 이 여자의 눈, 약간 개슴츠레한 눈, 뜬 눈 느낌이 좀, 그래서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예, 좋아하는 그림은 아니지만, 그 약간 좀, 그래도 약간 꿈결, 뭐 약간 이렇게 약간 흐릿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배경에 이렇게 뒷 배경 같은데 이렇게 그냥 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많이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보면 약간 그러니까 그렇게 흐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음. 아, 네네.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 여자의 표정에 비해서는.
네.
그래서 볼 때마다 그 저자의 마음속 같은 거를 배경으로 그렸나 뭐 이런 생각도 사실은 좀 했거든요.
아, 네.
저는 이 화가의 금색을 너무 좋아해요.
아, 그쵸.
네, 그리고 그 안에 그 배경에 있는 그 패턴들이 되게 과하지 않게 인물하고 엄청 잘 어우러진다?
예. 음,
음.
그런 느낌? 네.
네, 그리고 항상 이 피부톤에 이런 그 뭔가 하늘색 같은 그 오묘한 표현을 엄청 잘 하더라고요.
예. 예.
그게 너무 좋아요.
아,
몽환적이고요.
네네.
그리고 화려하고 졸린 듯한?
예. 아, 그쵸.
그러면서 눈빛은 살아있어.
아,
몸이 아름다워요.
몸이요?
머리숱 되게 많은 게 부럽네. 아, 난 내가 느낀 대로 말하는 거야.
네, 좋아요.
피부가 금색이랑 잘 어울리네요.
네. 음, 어, 아, 좋아하세요?
그래서 따뜻해 보여요.
어떤 취향이세요, 혹시?
아, 예, 예, 좋아해요.
아,
근데 이 그림은 그렇게 자세히 본 적은 없었는데.
네. 그래도 유명한 그림이긴 한데, 사람들이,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딴 것만 더 이렇게 기억하니까.
예. 여기에 이런 게 있어요.
아, 그건 못 봤어요.
그죠? 잘 못 봐요.
마음에 들어요.
더? 그것 때문에?
<laughs> 내 손 안에 있다잖아.
아, 그죠.
이게 뭐 죽은 사람 그거인 것 그래서 표정이, 그 얼굴색이 시꺼먼데 넌 그렇게 안 보이고 넌 내 밑에 있어야 돼.
네, 네. 아, 지배자. 역시.
저는 별론데요.
왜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아, 약간 너무 제가 좀 고지식하고 좀 막힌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laughs> 약간 좀 퇴폐적인 느낌?
음, 음. 네네. 아, 퇴폐적. 네, 헐벗고 있어가지고.
좀 꽉 막혀가지고.
네.
근데 약간 표정은 뭔가 행복한, 자유로운?
네. 자유로운 느낌.
네네. 근데 여기 목의 이 부분은 약간 자기 소리를 못 내는?
네. 아.
자기 소리를 내고 싶은데 자기 소리를 못 내서 그냥 자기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는 느낌?
네. 네. 아, 오, 되게 새로운 시각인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의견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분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들으시면서 어떤 작품인지 상상 또는 생각해 보시게 되셨나요? 일곱 번째 와이의 작품은 바로 구스타프 클림트의 유디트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작품에 대해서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셨을지 궁금합니다. 좋게 보이는 이유 혹은 부정적으로 보이는 이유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도 작품을 보면서 솔직한 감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기회에 또 다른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